밥놀이 삼 화 대정실 뭐하고 있나 알려줄게요.
어, 아,
강아지를 켜고 피는 구십구입니다.
나가.
오케이.
벼 있죠, 벼. 벼를 가을에 수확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친구를 한 명을 구했습니다.
아니요. 쌀쌀해서.
등이 자기소개를 하면?
등이 자기소개를 하면 등령하세요.
아니에요.
뭐예요?
전등.
사안은 언제 나올지 몰랍니다.
이집트의 그 미라 있죠, 미라.
네.
이집트 미라를 거꾸로 뒤집으면 뭡니까?
언제 끝나게요?
어,
정답은 백미라.
아,
와, 아직 이천이 남았습니다.
오이가 물을 때리면?
이천.
나가주세요.
끝나려면 이천이 더 남았습니다.
구렁이
와, 지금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아니, 몇 살이야? 열아홉 살이야? 네. 희선아. 나가.
아, 지금 감시하고 있습니다.
콜라, 사이다, 물을 실었는데 커브를 돌면서 가장 먼저 떨어질 게 무엇일까? 콜라, 사이다, 물.
아, 대박입니다.
섹시해.
아, 또 할아버지.
햇빛의 기운과 바람의 기운을 받으면 뭐라고 합니까?
아, 거기.
되게 어려운 건데 정답은 선풍기예요. 선 그리고 풍 그거의 기, 기운.
와,
뭐예요? 아, 정말 쉬운 거였구나. 실수했을 때 타는 자동차는?
탄 자동차요?
정답은 아차.
이 층을 눌러서 이 층을 왔습니다.
좋아요가 아홉 개면 뭔지 아세요?
좋아요가 아홉 개.
네.
좋구.
아니요.
자, 문제 냅니다.
와,
안드로메다와 지구의 거리는 몇 미터일까요?
대박인데요.
안드로메다.
아니, 장난이 아닙니다.
먹지 못하는
와, 문이 잠겨져 있습니다.
먹지 못하는 밥은 여러 가지 많잖아요.
와,
자, 지금 네?
아, 요거다, 저거다.
뚫어볼 수 있는데,
아, 저거! 알았다. 나와라, 진짜 주인공! 진짜 주인공 구가 나왔습니다. 구이지.
브롤스타즈에서 가장 힙한 스킨 탑 텐을 알아보자.
사실 이 게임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구지였던
스킨의 가격은
아, 눌렀습니다.
것입니다. 에어컨 가지고 바꾸고 나는 지나가고 구지 이제 들어와!
뇌피셜로 추정해낸 가격입니다. 십 위
어?
와,
그냥 구지가
디제이 브라이언.
들어왔습니다.
없으면 안 돼.
엘이디 전광판 헤드셋이 결합된
어허.
먼저
철제
이거 어, 저거 움직였어!
문 여는데 그 마이로 액괴가 그,
엘이디 전광판 오만 원, 헤드셋 오만 원, 철제 투구 오만 원.
어, 움직였어!
그 길을 부셨고요.
어, 움직였어!
스피커 플러스 철제 망치, 블루투스 스피커 사십만 원, 철제 망치 이백만 원, 대형 망치 한 개는 십만 원.
그럴 때는 바로 요거를 써가지고 어?
와,
공격을 한번 해봅시다.
결제됩니까?
뭔가 드론이 아, 쥐가
이백팔십만 원.
헐, 아이 지팍인데
들었구나.
에휴, 맨날 꼬질꼬질한 옷만 입는
지나가고
라디오를 왜 부셔?
검정 아?
이 뭐지? 콜로세움인가?
분노의 질주 칼.
경기가?
대박입니다.
외형은 멋진 자동차로 바뀌었지만 속도는 전에 타던 탄광열차랑 같은 분노의 질주 칼.
여기 여기인가 보다. 이곳인가 보다. 아니야? 아, 오, 상자다. 보물상자 있다. 어, 보물상자.
와,
보물상자.
최고시속 이십사 킬로미터인 엠사이 카트 플러스 튜닝.
보물 주세요.
엠사이 카트 백만 원, 휠 네 개 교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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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몸에 좋은
와,
팔십만 원,
수박
보물상자 다 훔쳐가고 있는데요.
머플러 튜닝 백오십만 원, 기타 장식
수박을 들었습니다.
수박
수박.
옷, 헬멧 이십만 원.
발사! 홈런! 수박 발사!
너무 느려! 빡치네.
수박 발사!
자야 돼요.
몬스터다!
자기야만 몇 분 남았죠?
뒤에 보물상자.
성전환 렌즈, 옷.
성장한 이천만 원, 투구 오만 원, 렌즈 일만 원, 옷 십만 원, 도끼 오십만 원.
해리포터? 응, 알았네. 나에게 칠층 버튼이 있지. 갖고 싶다면 덤벼라.
칠 위.
아, 살아났다 기다리지.
와, 대박 싸움이 난데요.
금귀걸이 백팔십, 골드바의 키로는 성인의 손바닥 삼분의 이 크기입니다.
절로 가야 되나 봐, 이제. 무서워, 넌 나랑 수 있잖아.
추정, 두툼한 금목걸이 금 이 킬로그램 추정, 금 귀걸이 금 오백 그램 추정, 백사이
아, 그래, 맞다.
아.
이제 구지가 먼저 가야 돼.
금 일 킬로그램 추정.